기업과 소비자 모두에게 꼭 필요한 광고. 그런데 광고 만들기 너무 어렵고 막막하시다고요? 이제 아이작과 함께 해보세요. 에이아이 기반 광고 창작 지원 시스템 아이작이 도와줍니다. 아이작과 함께 광고 만들기. 아이작은 네 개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광고 아카이브. 참고 영상을 찾고 싶을 때 더욱 유용한 아카이브. 지난 광고부터 최근 광고까지 모두 찾을 수 있고 광고 영상 속 다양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영상 속 인물, 사물, 그리고 등장인물의 표정까지 분석 가능. 아카이브에서 참고 영상을 쉽고 빠르게 찾아보세요. 트렌드 분석. 다양한 플랫폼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시각화된 자료로 제공합니다. 연관 키워드와 검색량 트렌드를 보여주는 키워드 인사이트. 최신 에스엔에스 콘텐츠를 분석하는 관심사 트렌드. 성별, 연령별 검색량 트렌드를 비교 분석해주는 쇼핑 트렌드까지. 광고할 상품의 트렌드를 확인하고 아이디어를 얻어보세요. 이제 본격적인 광고 제작에 들어가 볼까요? 광고 카피. 상품명과 키워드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나에게 딱 맞는 광고 카피를 만들어줍니다. 아이작 엔카피로 카피 유형과 tone and manner를 선택해 맞춤형 광고 카피를 생성해보세요. 헤드 카피와 바디 카피는 물론 기본형, 리뷰형, 행동 촉구형 등 다섯 가지 tone and manner로 보다 생동감 있는 카피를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생성된 카피는 저장 후 스토리보드 제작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작과 함께 광고 만들기. 스토리보드. 상품명, 키워드 등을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광고 영상 스토리라인을 작성해주는 것은 물론 장면별 이미지도 생성해줍니다. 추가로 넣고 싶은 그림을 텍스트로 묘사하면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커피 광고 스토리보드가 멋지게 완성됐습니다. 어렵다고 망설였던 광고 만들기. 이제 아이작과 함께라면 광고 창작이 쉽고 빨라집니다. 에이아이 기반 광고 창작 지원 시스템 아이작.